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또, 어, 제가 조만간에 있을 새로운 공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한번, 어, 이렇게 코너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칠월 십일 대관령 음악제예요. 클래식계에서는 뭐 모르면 간첩인 아주 중요한 콘서트인데요. 어, 이 대관령 음악제 중에, 어, 피아니스트 문정재님의 프로젝트, 어, 클로드 볼링의 음악을 어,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예요. 그래서, 어, quartet으로 연주를 할 건데, 어, 첼리스트 그리고 플루티스트, 뭐 바이올리니스트 이런 분들이 이제 한 분씩 피처링하는 개념으로 해서, 어, 트리오는, 어, 베이스의 황호규 씨, 그리고 저 이상민, 그리고 문정재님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클로드 볼링은 여러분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옛날 칠십 년대 클래식과 재즈의 크로스오버를 시작하셨던 그런 분이시고요. 거의 여러분들 음악 들어보시면은 그렇게 어렵게 다가오지 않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 때 뉴욕의 팔십 년대 스무스 재즈의 길을 어떻게 보면 이 클로드 볼링님께서 뭔가 기반을 만드신 게 아닌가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스무스하기도 하면서 되게 뉴에이지스럽기도 하면서 바로크적인 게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되게 이 바로크 락 음악의, 어, 기반을 또 만든 것 같다는 생각도 들 정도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클래식의 스타일들이 재즈 안에 같이 녹아들어 있는, 그러니까 재즈의 어법을 어떻게 보면 클래식 뮤지션이 반대로, 어, 재즈를 이용해서, 어, 새로운 접근을 한 그런 음악인데 굉장히, 어, 대중들한테도 어렵지 않게 다가오는 편안한 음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도 되게 새로운 접근이라서 한번 연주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들려주면 어떨까 생각해서 또다시 렌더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볼게요. 근데 이게 결정적인 부분이 뭐냐면 거의 대부분의 음악이 브러쉬 기반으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브러쉬 연주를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거고요. 그리고 대부분이 스윙 기반으로 돼 있어서 브러쉬 스윙 연주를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음악에 되게, 어, 독특한 지점이 뭐냐면, 어, 파트보를 본다라는 거예요. 약간 빅밴드 차트 보듯이. 파, 파트보를 보면서 연주를 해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쉬는 부분들이, 그러니까 약간 클래식 percussionist들처럼 중간에 쉬는 부분들이 많고 기다렸다가 나와야 되는 적재적소에 딱 나와줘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악보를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굉장히 악보에 모든 게 기준이 맞춰져 있는, 포커스되어 있는 그런 음악이에요. 그래서 차트 리딩, 리딩에 대해서도 되게 좋은 그런 어떤 그런 좋은 예시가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악보도 띄워드릴게요. 어떻게 이게 그려져 있는지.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재즈 음악을 기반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클래식 어, 시야에서 바라본 어, 재즈이다 보니까 어, 저한테도 되게 되게 새로운 접근이고 뭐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즐겁게 여러분들도 함께 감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